자, 우리 서로 축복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내일 모레부터 거리두기 사 단계가 되어져서 여러 가지 우리가 서로 마음을 써야 될 때가 왔습니다. 좀 정리가 될 줄 알았더니 정리가 안 되고, 더군다나 이 서구에는 청라에 있는 삼성 홈플러스 온 사람들이 다 지금 검사를 받고 있어서 조금 그 검사 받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잘 정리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어, 저는 이 어려움이 왔지만 어려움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복되게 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어지, 에, 되도록 인도해 주실 거라 그렇게 믿고, 우리에게 무엇이 부족하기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시는가. 저를 한번 더 따라, 따라서 합시다. 더 연결된 교회 공동체. 네, 우리가 이제 앞으로 두 주간 동안 비대면 예배 이런 말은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다 예배당에 있든지 온라인에 있든지 하나님을 대면하는 자리지, 하나님을 얼굴을 대한다고 대면이 아니고 얼굴을 안 대한다고 대면이 비대면이 아니에요. 우리는 어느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대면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비대면 예배 이런 말은 쓰지 않도록 그렇게 하십시다. 다만 예배당에 있든지 온라인에 있든지 하나님을 대면하는 예배 공동체로 이 기간을 잘 지나가야 되겠고, 그렇게 훈련하는 시간이 되어야 되겠다 생각하게 됐습니다. 몇 가지 중요한 변화들이 있습니다. 여름 성경학교는 이전과 같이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여름 성경학교를 가정 성경학교로 그렇게 부모님과 같이 온라인에서 성경학교를 하는 것으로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아울러서 티비씨 성경공부, 우리 교회 세 개의 성경공부 그룹을 갖고 있는데 두 주 공부하고 다시 석 주 방학한다 그랬는데 방학을 먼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석 주 동안 방학을 먼저 하고 그리고 공부하도록 할 터이니까 어, 앞으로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성경 공부는 진행하지 않습니다. 또 주보에 나가는 성경 공부 문답지가 있지 않습니까? 문답지는 주보를 낼 수 없으니까 이거는 속해 보고하듯이 설문지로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에서 설문을 어, 대답을 해서 보내면 교회에서 이렇게 종합이 되도록 그렇게 핸드폰에서 성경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어, 아울러서 이 두 주 동안 아, 특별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가서는 그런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예배는 정상적으로 예배합니다. 그리고 모든 예배는 정상적으로 예배하겠습니다. 다만 온라인으로 참여하든지 현장으로 참여하든지 우리가 기도하면서 잘 분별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각 사업부장들 아침 모임이 있으니까 사업부장들과 조금 더 다시 의논하고 그리고 주일날 광고, 그 나머지 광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리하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 온라인 예배를 편리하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교회 홈페이지를 홈 화면 추가 이렇게 눌러서 앱을 만들든지 아니면 그 동영상, 유튜브 동영상을 구독을 누르면은 쉽게 접할 수가 있으니까 꼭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용하셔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성경의 말씀 욥기에 있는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팔 장 사십이 장까지 있는 말씀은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친구들과 욥과의 대화가 평행선을 이루고 마지막 친구 엘리후라는 좀 연소한 사람이 와서 아주 일갈하듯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이제 드디어 등장하셔서 욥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십팔 장 일 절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때 어느 때 대화가 평행선을 이루고 있었을 때, 답답한 대화가 진행되고 있었을 때 누가? 여호와께서. 여기서 하나님께서라고 말하지 않고 여호와께서라고 말하는 것이 소중합니다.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일반적인 신, 그런 의미의 하나님. 근데 여호와 하나님은 오늘도 역사하신 하나님, 그들에게 관심하고 계신 그 여호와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아버지는 많잖아요. 그러나 내 아버지는 한 분뿐이잖아요. 여기 여호와는 내 하나님, 바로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폭풍우 가운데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말은 그저 이렇게 저렇게 우물쭈물 나타나신 하나님이 아니라 확실하게 지금 말씀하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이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 사 절 읽읍시다. 시작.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에 있었느냐? 네가 깨달았거든 말할지어다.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 위에 띄웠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는 무엇을 위해 세웠으며 그 모퉁이 돌을 누가 놓았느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이 세상의 땅의 기초를 놓을 때 너 어디 있었니? 내가 이 세상의 모든 도량법을 정할 때 너 어디 있었니? 모퉁이 돌을 누가 놓았니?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인고 하니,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도대체 정의의 하나님, 질서의 하나님이 이렇게 아무것도 잘못이 없는 사람, 죄가 뭔지 모르는 사람에게 이렇게 벌을 주고 심판하고 세상이 너무 무질서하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욥이? 그런데 이 질서를 만들기 위해서 너 주춧돌 하나라도 놓은 적 있니? 하나님이 그렇게 다구치고 계시는 거예요. 삼십구 장에도 보니까 이어서 여러 동물들이 나와요. 사자, 까마귀 새끼, 산염소, 또 암사슴, 들나귀, 들소, 타조, 말, 이런 매, 이런 여러 가지 짐승들, 동물들이 나오면서 그 동물들이 새끼를 기르고 이 세상에 자유롭게 살아가는 모든 일들, 너 먹이라도 줘본 적 있니? 너 그들을 위해서 새끼라도 낳아본 적 있니? 그들이 새끼를 낳을 때 너 수고라도 해본 적 있니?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 그럼에도 이 세상의 모든 동물들이 마치 자기 집을 찾아 살아가듯이 그렇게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어서 살아가고 있지 않냐? 마치 부당하, 부당하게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이 과연 하나님이냐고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이렇게 뭔가 묻고 있지만은, 하나님이 부당하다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일관성이 없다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말하고 있는가? 내가 이해하지 못할 뿐이지 이 세상은 아주 질서 있는 세상으로 자연 만물이 아름답게 만들어진 세상을 지금 내가 보고 있지 않느냐고 지금 욥에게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러게 욥이 대답하는 거예요. 사십 장에 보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 사 절 시작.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뭔가 하나님 앞에 지금 막 이야기하고 큰 소리하고 이야기하는 그 욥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입을 가리겠다, 질문을 그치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예요.
특별히 사십 장 사십오 절에 본 십오, 십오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 시작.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사십일 절, 사십일 장 일 절 말씀 시작. 그가 낚시로 사십일 장 일 절 시작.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하나님께서 두 동물을 이야기하는데 베헤못과 리워야단. 베헤못과 리워야단은 특별한 동물이 되어져서 그 베헤못이라는 동물은 무지막지한 그런 동물이에요. 그 힘을 아무도 제어할 수가 없어서 마치 하마 같은 그런 동물, 그런 상징적인 동물이 베헤못인지 베헤못이, 그러니까 베헤못만 들어가면 모든 세상의 동물들이 밥이 되는 거예요. 그 베헤못은 앞에는 뭐 다른 동물들의 그런 법이 없는 거예요. 다 베헤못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다 먹이가 되어지고 모든 걸 다 그 베헤못이 무찌를 수 있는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베헤못도 하나님이 지었다 그러는 거예요. 베헤못은 다른 동물들을 잘 돌봐주고 이렇게 보살펴주는 사랑의 동물이 아니거든요. 모든 동물을 무참하게 죽이고 잡아먹고 그 동물들을 무서워하게 하는 게 베헤못인데 그 베헤못도 하나님이 지었다 그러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고 고난과 역경과 아픔이 찾아오지만 그 모든 것도 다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임을 하나님이 지금 은연중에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리와야단도 뱀처럼 용처럼 생긴 상징적인 동물도 바로 그것도 그렇다고. 하나님 은총 안에서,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온 세상이 있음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욥이 뭐라고 대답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일들, 어려운 일이 생기냐고 욥이 그렇게 물었잖아요. 그게 다 하나님 안에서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헤못과 리워야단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욥이 이제 드디어 고백하는 거예요. 사십이 장 맨 마지막 장의 말씀 일 절과 이 절 시작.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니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깨달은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는 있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욥이 스스로 다 알지도 못하면서 큰 소리했던, 다 알지도 못하면서 뻗치고 살았던 자기의 삶을 부끄럽게 여기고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나이다 고백하는 이야기가 욥의 마지막의 이야기였습니다. 자, 오늘 이 욥의 이야기, 때때로 이 세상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지만 그런 고난이 찾아오고 역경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한 바가, 곤고함이 왜 왔느냐고 묻지만 곤고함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있음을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인 것이죠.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도 고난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처음으로 설교하는 말씀이 욥이에요. 고난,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도 고난을 받을 수 있음을 최초로 설명하는 구약의 성경이 욥기예요. 그 모습을 어디서 보나요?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보잖아요. 그게 복음이잖아요. 예수님이 죄를 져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한 것이 아니라 아무 죄도 없으신데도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실 수 있음을 구약의 말씀을 통하여서는 욥기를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하루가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이제 다음 주간에는 시편의 영성을 읽어가게 되는데 욥기를 잘 이번에 읽어주셨어요. 시편, 아주 특별한 영성이, 낭독의 영성이, 성경 통독의 영성이 이런 거로구나 하는 것을 체험할 수 있는 때가 시편입니다. 그러니까 시편에 우리가 다음 주간 열심을 다해서 함께 말씀 앞에 다가서는 그런 한 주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넉 주 동안 시편을 읽어가게 될 겁니다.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한 주간 동안의 낭독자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사 단계 거리두기가 찾아오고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이 모든 상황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이여 빚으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거룩한 주일을 예비하는 모든 봉사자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셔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강단을 장식하는 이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교회학교 교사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교회 방송장 위에서 봉사하는 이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주일맞이 교회를 관리하고 청소하니 위에서 봉사하는 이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주일을 준비하며 이 구석 저 구석에서 마음 들여 힘써 수고하는 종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소서 주와 더불어 한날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코로나 많은 이들에게 두려움을 주고 있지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믿음의 장부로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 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눈 앞에 있음을 고백하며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소서. 이 어려움의 때가 어려움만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삶을 유익하게 하는 특별한 은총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더 연결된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이여 축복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모든 이들에게 은총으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드려진 예물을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